자, 다시 정리하면 이재 에이전트가 김건희 씨 혹은 김충식 씨 라인이고 그래서 에이전트가 받은 돈 그거를 다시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이쪽에서 김충식 혹은 김건희 쪽에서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백억 중에 이십억을 다시 되돌려 받으려면 그걸 그냥 되돌려 받으면 얼마 안 되니까 마약으로 튀겨가지고 튀겨가지고 커미션을 되돌려 받는 거다.
또 튀겨야 되고. 예. 예. 예.
그 과정에 마약이 연루됐고 마약이 그래서 인천에서 그냥 또 무사 통과됐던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 이야기입니다.
어, 굉장한 의혹.
그러니까 그 에이전트는 그 받은 돈은 합법적으로 받은 돈이잖아요. 그걸 한국으로 들어올 갖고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걸 갖다 그냥 예를 들어서 백억이면은 백억을 받았다면은 백억 갖고 내가 모자라다.
예. 예.
그러니까 마약으로 해서 이걸 오백억으로 튀겨야겠다.
예, 양이 안 차는 거죠.
이 목적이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예.
그래서 마약을 구입해서 마약으로 다 한국으로 다 몰래 보냈고 어쨌든 권력기관에 있는 사람의 백을 얹고 무사
예.
무사 통과가 됐다.
통과시키려고 했다.
예. 이것을 무마를 했고.
근데 무사 통과됐다가
어.